안녕하세요. 중국 주식 전문 채널 찐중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첫 주부터 둘째 주 초반까지, 즉 일월 삼일부터 십일일까지 중국 증시 흐름을 리뷰해 보면서 연초 중국 증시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찐중투 과거 영상 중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셋째 주 중국 시황 영상 중 서두 부분을 다시 듣고 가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이번 주 중국 증시를 한번 리뷰해 볼 텐데요. 이번 주 중국 증시 특징을 요약하자면 현지에서 많이 언급된 단어로는 凌乱,轮动,低估值 요 세 개 단어가 있는데요. 凌乱은 순서와 차례가 뒤바뀌어 어지럽다는 그 능란이고, 轮动은 교대로 움직인다는 륜동, 그리고 低估值는 저밸류입니다. 즉 업종별 흐름이 과거처럼 몇 개 업종 위주로 딱딱 명확하게 가는 게 아니라 여러 업종이 왔다 갔다 하면서 방향성을 잡기 쉽지 않고, 어떤 업종이 상승한다 하더라도 며칠 갔다가 또 다른 업종으로 바뀌어버리고, 올 한 해 많이 하락한 업종이나 저밸류 업종 중 일부가 좀 상승한 반면 기존에 상승했던 업종은 하락하는, 어, 뭔가 복잡한 흐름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마 대부분 외국인 개인 투자자분들이 보유 중인 주식은 수익률이 이번 주에 많이 떨어졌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첫 주인 일월 삼일부터 칠일까지 중국 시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연휴 이후 첫 거래일인 일월 삼일 중국 증시는 휴장이고 홍콩 증시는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정부에서 이천이십이 년 신에너지 자동차 보급 응용 재정 보조금 정책에 관한 통지를 발표했는데, 요지는 이천이십이 년 신에너지 자동차 보조금 지급 기준을 이천이십일 년 대비 삼십 퍼센트 감축하고 대중교통, 고속버스, 택시, 환경미화, 도시물류 배송, 우편, 택배, 민항공항 및 당정기관 공무 분야용 차량 보조금은 이천이십일 년 대비 이십 퍼센트 감축하며 이천이십이 년 보조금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종료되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후 번호판을 단 차량에게는 더 이상 보조금을 지급하지 않는답니다. 참고로 전기차 보조금 감축은 이천십칠 년부터 점진적으로 시행해온 거라서 이번 정책 발표는 그리 새로운 내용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래도 정책이 발표됐으니까 투자 심리에는 아무래도 안 좋죠. 일월 사일 화요일은 중국과 홍콩 증시 모두 하락했는데, 중국 증시는 올해 많이 올랐던 상해 과창판과 심천 창업판이 이 퍼센트대 하락했고, 홍콩은 전자상거래 플랫폼주들이 포함된 홍콩 테크 지수가 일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일월 사일 정부 산하 열세 개 부처에서 네트워크 안전심사 방법이라는 정책을 발표했는데요. 열세 개 국가부처에서 공동으로 어떤 정책을 발표하는 거는 좀 드문 일인데 열세 개 부처가 국가인터넷정보반공실, 발개위, 공신부, 공안부, 국가안전부, 재정부, 상무부, 인민은행, 국가시장감독관리총국, 국가방송총국, 증감위, 국가기밀국, 국가암호관리국 등입니다. 이번에 발표한 것은 네트워크 안전심사 개정안인데요. 이 정책의 취지는 핵심 정보 인프라 공급망 안전 확보, 네트워크 안전과 데이터 안전 보장, 국가 안전 수호이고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오일부터 시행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네트워크는 인터넷 네트워크입니다. 사 일에 이어 오 일도 중국과 홍콩 증시 동반 하락했습니다. 중국 증시는 여전히 상해 과창판과 심천 창업판의 낙폭이 상대적으로 컸고 전기차, 이차전지, 태양광 등 업종이 삼 퍼센트대 하락했고 반도체 업종이 사 퍼센트대 급락했는데 올 한 해 급등했던 이런 종목에 대한 현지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쭉 나왔기 때문입니다. 일월 오일 반도체주 중 특히 웨얼구펀, 웨어세미컨덕터가 칠 퍼센트대 하락했는데 일월 사일 장 마감 후 공시가 하나 나왔는데요. 최대 주주가 지분율을 삼십일 점 사팔 퍼센트에서 삼십 점 삼이 퍼센트로 축소했습니다. 오일 홍콩 증시는 전자상거래 플랫폼주들이 급락하면서 홍콩 테크 지수가 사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일월 오일 뭐가 있었냐면 국가시장감독관리총국 홈페이지에 보면 일월 오일에 경영자 집중 관련 안건 열세 건에 대한 행정처벌 결정서를 발표했는데요. 그중 항주 알리 창업투자 유한회사의 타사 인수건, 텐센트 홀딩스 유한회사의 타사 인수건, 빌리빌리 주식 유한회사의 타사 인수건 등이 포함되어 있고 그중 텐센트가 여덟 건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기 텐센트 행정처벌 결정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여덟 건입니다. 경영자 집중의 개념에 관해서는 찐중투 최근 영상 중 텐센트가 징동 지분 축소한 이유라는 이 영상에서 이미 언급했듯이 또한 중화인민공화국 반독점법에서는 독점 행위에 대해 이렇게 세 가지로 정의했습니다. 첫째, 경영자가 독점 협의를 체결하다. 둘째, 경영자가 시장 지배 지위를 남용하다. 셋째, 경쟁 효과를 배제, 제한하는 경영자 집중을 갖추거나 갖출 가능성이 있다. 삼 번에서 말하는 경영자 집중에는 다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경영자 합병의 경우, 둘째는 경영자가 지분 또는 자산 방식으로 기타 경영자의 통제권을 취득한 경우, 셋째는 경영자가 계약 체결 등 방식으로 기타 경영자의 통제권 또는 기타 경영자에게 결정적 영향을 가하는 경우.
네, 일월 오일 또 어떤 재료가 있었냐면 중국 최대 통신사인 차이나 모바일이 과거 천구백구십칠 년에 홍콩에 상장했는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오일 상해거래소에 이 차 상장했습니다. 통신주는 장기간 비인기 업종이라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지만 시총이 일조 위안 이상 규모라서 상장 당일 증시 유동성에는 불리한 요인이죠. 네, 이어서 일월 육일 목요일 중국 증시는 하락했고 홍콩 증시는 기술적 반등이 약간 나왔습니다. 중국 현지 기관 투자자들이 연말 연초 rebalancing이 계속되고 있었고 미 국채 수익률이 상승 중인 상황이었습니다. 이어서 칠일 금요일은 중국 증시가 대체로 관망세를 보였고 역시 상해 과창판과 심천 창업판의 낙폭이 상대적으로 컸고 홍콩 증시는 역시 홍콩 테크 지수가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네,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첫 주 중국과 홍콩 증시 모두 전반적으로 부진했습니다. 큰 배경으로는 국내는 경기 둔화 우려가 여전했고 이익 실현과 순환매가 계속 나왔고 해외 쪽은 미 연준 회의록 중 테이퍼링과 기준금리 인상 관련 내용들이 투심에 불리했습니다. 연초부터 중국 현지 기관 투자자들의 포트 조정이 빨라지면서 기존에 많이 상승했던 업종을 팔고 이제 오를 것 같은 업종을 사는 상황이 계속됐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첫째는 연초부터 현지 컨센서스에 따르면 작년에 기관들이 큰 비중을 두고 수익을 봤던 업종의 이익 성장성이 작년에 비해 올해는 상대적으로 하향될 것이라서 투자 가성비가 작년에 비해 떨어질 것이다 라는 의견이 많은 반면 정부의 성장 안정화 정책의 발표에 따라 기존의 valuation이 상대적으로 낮은 데다 경기 개선이 기대되는 업종은 투자 가성비가 좀 높아질 수 있다는 의견이 많은 편입니다. 둘째는 올해 일월 중순부터 연간 실적 잠정치가 집중적으로 공시될 예정인데 태양광 전기차를 비롯한 업종은 기존의 기대치가 대체로 높은 편이었는데 지금 해당 value chain에서 upstream, midstream, downstream 간의 힘겨루기가 점차 심화되고 있는 배경에서 올해는 산업 자체는 계속 성장해 나가겠지만 기업의 실적 성장성이 예상치를 상회할 가능성은 작을 것이다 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반면 전통적인 저value 업종은 지금 valuation과 펀더멘털이 거의 다 바닥에 있어서 성장 안정화 정책의 시행에 따라 실적 성장의 탄력이 상대적으로 클 수 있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셋째는 올 연초 중국 현지 신규 출시 공모 펀드를 보면 첫 주는 발행 열기가 비교적 저조했는데 첫 주에 발행한 공모 펀드의 일별 모집 자금이 거의 다 십억 위안 미만이었습니다. 신규 펀드 발행수가 많아서 자금이 좀 분산된 것도 있고 연초부터 기관들이 매도세에 나서다 보니까 펀드 매수 욕구가 낮았습니다. 신규 펀드는 대체로 이렇고 기존 펀드들은 연초부터 환매 압력이 커져서 이천이십이 년 첫 주의 펀드 환매 비율이 약 천분의 칠로 사상 비교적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네, 첫 주 상황이 이렇고 이어서 둘째 주 증시 흐름을 보면 일월 십일 월요일 중국과 홍콩 증시 모두 대충 안정을 취하는 모습인데 심천 창업판은 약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중국 증시는 첫 주 사 거래일 연속 하락 후 이번 주 월요일 잠깐 진정세를 보였을 뿐이지 호재가 있어서는 아니라고 봅니다. 월요일 홍콩 증시는 일 퍼센트대 상승했고 홍콩 테크 지수가 이 퍼센트대 상승했습니다. 이어서 일월 십일일 화요일 중국 증시는 역시 다시 하락세로 되돌아섰고 홍콩 증시도 잠깐 진정되는 듯 하다가 화요일에 다시 하락했습니다. 십일일 오늘 중국 증시의 업종별 등락을 보면 은행, 제약 일 퍼센트대 상승, 무역, 비료, 귀금속, 도로 등이 일 퍼센트 이내로 상승했고 대부분 업종이 하락했습니다. 낙폭 큰 순으로 보면 농업, 자동차, 우주항공, 발전설비, 식품, 인터넷, 전자부품, 소프트웨어, 외식관광, 가전이 이 퍼센트대 하락했고 음료, 통신장비, 반도체, 중형기계, 전기차, 이차전지, 태양광, 문화미디어, 가구, 건자재, 주류, 석탄, 에너지 장비, 정유, 자동차 부품 등이 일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오늘 홍콩 증시 업종별 등락을 보면 상승 업종은 헬스케어, 원자재 일 퍼센트대, 부동산 건설, 아이티 테크, 에너지 등이 일 퍼센트 이내에 상승했고 하락 업종은 내구재 소비와 필수 소비가 일 퍼센트대, 유틸리티, 금융, 통신이 일 퍼센트 이내에 하락했습니다. 이 표에 있는 홍콩 세계 지수는 마감가가 아니라 마감 직전 숫자라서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오늘 홍콩 주요 지수 마감가는 홍콩 항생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홍콩 H지수 플러스 영 점 영사 퍼센트, 홍콩 테크 지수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네, 지금부터는 중국 증시 업종별 지수 흐름을 빠른 속도로 쭉 볼 텐데요. 세부 업종별 지수가 총 칠십 개 정도 돼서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공항지수 작년 십일월, 십이월, 이천이십이 년 일월. 건설기계 십일월, 십이월, 일월. 지금부터 밑에 X축, 시간축은 똑같습니다. 부동산, 항구, 은행, 보험, 석유화학, 건설, 레저용품, 철강, 임업, 정유 천연가스, 방직의류, 도로, 육로 운송, 가전, 수력, 통신, 에너지 설비, 제지, 화학섬유, 무역, 바이오, 석탄, 가구, 농업, 항공, 소매, 문화미디어, 교육, 건자재, 해운, 가스, 환경보호, 음료, 귀금속, 오토바이, 대형기계, 제약, 컴퓨터 하드웨어, 인터넷, 화학원료, 포장, 증권, 작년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자동차 부품, 식품, 비료 농약, 소프트웨어, 통신장비, 일용화학, 외식관광, 작년 사월, 오월, 육, 칠, 팔월, 구, 십일, 십이, 올해 일월, 의료보건, 주류, 전자부품, 정밀화학, 기초금속, 전력, 자동차, 전기차, 작년 사월, 오월, 구, 십, 십일, 십이, 일월, 리튬 전지, 작년 사월, 오월, 십일, 십이, 올해 일월, 전력망, 반도체, 작년 사월, 오월, 팔월, 구, 십, 십일, 십이, 올해 일월, 우주항공, 발전설비, 태양광. 네, 여기까지는 중국 증시 중 세부 업종별 최근 지수 흐름이고요. 이어서 홍콩 테크 지수 흐름을 볼게요. 이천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좀 짧게 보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월, 삼월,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월, 이천이십이 년 일월. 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첫 주부터 둘째 주 초반까지, 즉 일월 삼일부터 십일일까지 중국과 홍콩 증시의 전반적인 흐름과 분위기를 리뷰해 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연초 증시 분위기에 대해 어느 정도 판단이 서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중국 주식 전문 채널 찐중투였습니다.